그리스도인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그 중심에는 예배가 있어요. 왜냐하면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이에요. 하나님과의 만남이 없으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으면 하나님과 나는 모르는 사이가 되는 거예요. 그럼 결국에 나는 하나님하고 상관이 없는, 교제가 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 반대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만나는 사람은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것이고, 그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게 되고 결국 하나님의 사람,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지를 알려면은 내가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지 나의 예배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어떻게 드리냐면 예배를 드려주는 것처럼 행동해요. 주일에 이 교회에 와서 자리에 앉아서 있는 것이, 예배 시간에 자리를 앉아서 있는 것이 그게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예배를 드린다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사람의 예배는 받으시고 어떠한 사람의 예배는 받지 않으세요. 우리가 성경에서 창세기 사 장에 보면은 가인과 아벨이 똑같이 하나님께 분명히 예배를 드렸는데 아벨의 예배는 받으셨지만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은 여러분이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겠습니까? 받지 않으시겠습니까? 분명히 똑같이 줌으로 예배를 드리는데도 어떠한 사람의 예배는 받으실 수 있고 어떠한 사람의 예배는 분명하게 받지 않으시는 거예요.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의 예배는 기뻐하시지만 예배를 드려주는 사람의 예배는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아요. 예배의 가치는 예수님짜리 예배라 그랬어요. 우리가 무엇인가 잘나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 은혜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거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건데 감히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로, 거저받은 은혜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 그 예배를 대하는 우리의 태도가 너무 배은망덕한 거라는 거죠. 그래서 예배를 드려주고 있어요. 뭔가 주객이 전도된 모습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에게 예배 드리는 우리의 자세를 보시고 기뻐하시기도 하지만 굉장히 마음 아파하시기도 해요. 자, 오늘 말씀, 본문 말씀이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게 우리의 존재 목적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배드리는 것이 사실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너무 중요한 거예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가치 기준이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나의 일상의 여러 가지 수많은 것들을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예배를 드리는 그 순간에도 다른 생각들이 내 마음속에, 내 머릿속을 가득 채우는 거예요. 예배 끝나고 뭐 먹어야지? 예배 끝나고 검색하고 뭐 해야지? 예배 끝나고 게임해야지?
이런 생각들 뿐이라는 거예요. 세상의 가치들이 더 중요한 거예요. 그게 우리가 예배를 대하는 잘못된 태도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 예배를 보시고 마음 아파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으신 목적은 여러분들이 온전하게 예배를 우리 삶의 가장 귀한 가치로 놓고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 단순히 예배라는 형식을 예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를 가장 높은 가치로 놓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배라는 그 예배의 형식을 예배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